자, 29번 보겠습니다. 6 이하의 자연수 A에 대해서 한 개의 주사위와 한 개의 동전을 사용하여 다음 시행을 한다. 주사위를 한번 던져서 나온 눈의 수가 A보다 작거나 같으면 동전을 5번 던져서 앞면이 나오는 횟수를 기록하고, 나온 눈의 수가 A보다 크면 동전을 3번 던져서 앞면에 나오는 횟수를 기록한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이 시행을 19,200번을 반복한다. 시행 횟수가 상당히 크죠? 자, 시행 횟수가 나와 있는데 정규 분포표가 나와 있습니다. 표준 정규 분포표가. 그럼 이거는 이항분포 문제겠죠. 자, 그러면 이항분포 문제에서는 시행 횟수 19,200번에다가 일어날 확률을 구해야 되는데 그게 뭐냐라는 거죠. 기록한 수가 3인 횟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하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기록한 수가 3인 횟수, 3일 확률을 구해주는 겁니다. 여기다가 그러면은 평균하고 분산이 나오겠죠. 그렇게 해서 문제를 풀라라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은 기록한 수가 3일 확률을 구해봐야 되는데 그거는 이제 요 위에서 구하라는 이야기겠죠. 자, 다시 읽어보면 주사위를 한번 던져 나온 눈의 수가 A보다 작거나 같으면, 그러면은 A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을 구하는 겁니다. A가 만약에 3이 나왔다. 그러면은 확률은 1, 2, 3, 6분의 3이 되겠죠. 세 가지니까. 얘가 만약에 4가 나온다면은 6분의 4, 확률 6분의 4가 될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숫자 자체가 경우의 수다라는 이야기고 그 확률은 6분의 A가 되겠죠. 자, 6분의 A가 되고, 자, 그렇게 되면은 동전을 5번을 던진대요. 그러면은 독립시행의 확률이죠. 5번 중에 3번 나올 확률인 겁니다. 그래서 곱하기 5번 중에 3번, 2분의 1의 세제곱에 2분의 1의 제곱이 될 테니까 5제곱 되겠죠. 그러면 계산해보면 6분의 A에다가 곱하기 5시 3은 10 되겠죠. 곱하기 32분의 1이 될 겁니다. 그럼 약분시켜주고 3, 5가 되고, 그러면 96분의 5A가 되겠네요. 이렇게. 자, 그 다음 나온 눈의 수가 A보다 크면, 자, 작거나 같을 확률이 6분의 A면은 클 확률은 1-6분의 A가 될 겁니다. 그죠? 에다가 그러면 이제 세 번을 던지는 거죠. 세 번 중에 세 번 나올 확률입니다. 그래서 세 번 중에 세 번 나옵니다. 2분의 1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6분의, 자, 통분해서 6 빼기 A입니다. 요거 A에다가 1이죠. 곱하기 8분의 1이 될 겁니다. 그럼 요게 48분의 6-A가 되겠네요. 자, 그럼 요 두 개를 더한 게, 그죠? 횟수가 세 번일 확률이겠죠. 자, 그러면은 요게 2를 곱해주게 되면 96분의 12 빼기 2a가 될 테고, 결국은 96분의 3a 플러스 12 이렇게 나오겠네요. 약분이 되네요. 3으로 약분시키게 되면은 32분의 a 플러스 4가 되겠죠. 이게 확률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32분의 a 플러스 4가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계산만 해주시면 돼요. 여기 평균이 나와 있네요. 평균은 요 두 개 곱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19,200에다가 32분의 a 빼기 a 플러스 4를 곱한 게 평균인데 그게 지금 4,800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죠? 공 두 개 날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계산해 볼까요? 얼마로 약분되죠? 2로 약분시키게 3, 6, 6 정도 해볼까요? 6 곱하면 딱 떨어지죠? 192로. 그러면은 6 되겠네요. 이게 6. 그럼 요렇게 약분시키면은 8 되겠죠? 그럼 결국 A 값은 얼마다? 4가 되는 겁니다. 결국 A 값은 4가 나온다. 이렇게. 자, 그러면은 A 값이 4가 나왔다는 소리는 여기 이항분포에서 이런 말이죠. 자, 19,200에다가 32분의 8, 32분의 8, 4분의 1이죠. 이렇게. 근데 지금 평균이 이렇게 나와 있죠. 평균이 나와 있으니까 우리가 분산을 구할 때는 평균에다가 1 마이너스 요 확률 4분의 3을 곱해주시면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4분의 3을 곱해주게 되면은 1200이 될 테고, 그러면 3600이 되겠네요. 그러면은 표준 편차는 60제곱이니까 60이 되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은 이제 밑작업은 다 끝났습니다. 자, 요 확률을 구하는 건데 A가 지금 4가 들어가게 되면 120 되겠죠. 결국 이 확률을 구하라는 이야기입니다. X가 4800에서 120을 더하게 되면은 4920이 되겠죠. 4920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을 구하는 거고, 자, 표준화 시키게 되면은 시그마 60분의 4920에서 M을 빼면 되겠죠. 그죠? 4920에서 평균 4800이죠. 4920에서 평균이 4800입니다. 빼게 되면은 얼마인가요? 80인가요? 이렇게? 그죠? 4920에서, 120. 죄송합니다. 120이 되겠죠. 120. 자, 그러면은 P에 Z가 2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이고, 자, 0에서부터 2까지 확률이 0.477이죠. 그러면은 얘는 0.5 더하기 0.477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0.977이 되고, 요게 지금 K 값입니다. K에다 1000을 곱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답은 977이 돼야 되겠죠. 간단한 문제였습니다.